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다니엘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시옵소서. 아멘. 2장에서 느부갓네살은 꿈에 한 큰 신상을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금으로 된 머리 부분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과 그가 다스리는 바벨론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환상은 바벨론을 비롯한 온 세상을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은 찬란한 바벨론의 영광과 자신의 권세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무려 30m가 되는 거대한 신상을 금으로 만들고 모든 신하를 불러서 그 신상의 낙성식에 참여해서 절하게 했습니다. 특히 그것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임을 강조하고 있으니까 왕을 높이고 왕에게 충성하게 하려는 의도가 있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자, 모든 악기를 동원한 음악 소리를 들을 때에 모든 사람이 그 압도적인 분위기 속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황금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엎드려 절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선 채 서 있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상황이 얼마나 억압적인 상황인지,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상황인지, 이들을 붙잡아서 풀무불에 던져 넣어야 했던 군사들이 두려워서 뜨거운 풀무불을 피하지 못하고 다 죽을 정도였습니다. 두렵고 억압적인 분위기에 휩쓸려서 얼마든지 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세 청년은 한 번 더 주어진 기회에도 그들의 신앙을 결코 굽히지 아니했습니다. 엎드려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다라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건져주실 것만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기 보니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시옵소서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지 아니하실 수도 있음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는 원치 않는 일도 일어납니다. 지금 그렇게 이스라엘도 망했고 그래서 포로로 끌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건져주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왕의 칭찬을 바라지 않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가치 있는 일에 투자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목숨을 내걸기도 합니다. 하물며 영원한 생명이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 나라를 위한 헌신입니다. 목숨을 다 내어드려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 다니엘의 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짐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불러 만왕의 왕을 섬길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할지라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다짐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범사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